우리 스태프분들 다 오신 지회분들, 스태프분들은 정위치해 주세요. 입장식 정위치. 네, 나머지 스태프분들, 다 오신 지회 스태프분들 정위치.
예, 그럼 지금부터
자, 모두 정위치, 모두 정위치. 우리 스태프분들 모두 정위치요. 이때 내려놓고 모두 정위치.
예, 정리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먼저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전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께서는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어르신들의 우정과 화합을 다지는 제24회 대한노인회 서울시 연합회 시니어올림픽 개회를 선언합니다.
대한민국 1천만 노인의 행복한 삶을 위해 불철주야 힘쓰고 계신 김호일 대한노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25개 위해 노력하고 계신 고광선 서울시 연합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빈들께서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어르신들을 이곳 효창운동장까지 모시고 오신 25개구 지회장님, 노인대학장님, 서울노인회 임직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오셔서 직접 어르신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효심이 깊은 오세훈 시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한노인회 서울시 연합회는 앞으로도 파크골프, 그라운드골프, 게이트볼, 배드민턴, 한궁 등 다양한 노인 생활체육활동을 통해 서울 노인들의 건강 향상과 복지 향상을 위해 노인 모두가 생활 속에서 마음껏 생활체육을 즐길 수 있도록 경로당 여가복지와 연계하여 서울시와 협력하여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노인들의 활동적인 노후를 위하여 노인들이 폭발적으로 좋아하는 파크 골프장이 꼭 필요합니다. 도봉구 방학이동 온천사 가는 길목에 노인들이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파크 골프장을 조성해 주시고 서울 워치를 모든 경로당 노인들에게 배포해 주시면 노인들의 건강한 삶을 이어가실 겁니다. 25년 시니어 올림픽 대회가 더 풍성하게 개최될 수 있도록 시장님과 김현기 의장님께서 넉넉한 예산을 편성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서울 어르신 여러분, 오세훈 시장님과 김현기 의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뛰시는 고광선 회장님, 또 김호일 회장님 두 분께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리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미처 큰 마음을 먹지 못했는데 이번에 두 분 회장님께서 집중적으로 챙겨주셔서 이제 드디어 예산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47억 원의 예산을 편성해서 이번에 추가 경정 예산, 올해 첫 추경 예산에 반영을 해서 의회로 보냈습니다. 아마 조금 이따가 우리 김현기 의장님 예, 감사합니다. 어르신들이 이렇게 박수 쳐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게 저희 일하는 데는 크게 도움이 됩니다. 제가 우리 김현기 시의회 의장님과 호흡을 잘 맞추어서 어르신들 보듬는 예산은 아낌없이 집행해서 어르신들 하루하루 생활이 편리하고 행복하시고 그리고 활력 넘치시는 건강도시 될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인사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늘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24회 시니어올림픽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본행사를 축하해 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방식으로 던지는 거예요. 아셨죠? 네. 그래서 측면으로 첫 번째 발을 옆으로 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일단 전세 뒤로
그냥 정확하게 인원이 8명이 넘어도 안 돼.
자, 정수하기 빨리 앞으로 가세요. 감독님은 뒤에서 선수만 보내주세요. 좀 이따가.
자, 어느 팀이 모자라요? 경기 지금 아직 인원이 모자랄 때가 있대요. 자, 100대 1로 자, 정확히. 자, 여러분들이 불러주세요. 안 나온 지혜나 인원이 있으면 빨리 불러주세요.
박수 안 쳐요, 박수. 박수 안 쳐요. 박수 안 쳐요, 박수.
자, 아직 지금 인원이 모자라요. 어디가 모자라요? 모자라. 자, 집합 펜스를 뒤로 빼고, 네, 이게 지금
자, 왼손 준비.
앞에 요만큼만 갔다가 돌아올게요. 알겠죠? 자, 뛰는 거 안 되고요. 잘 들으세요. 뛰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잠깐만 뛰지 마세요. 나와주세요. 체조관을 나와서 경기를 마치신 분들은 그 옆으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자, 우리 열심히 응원해주세요.
마음은 하나요.
그렇죠. 잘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돌다가, 자, 안으로, 그러면 양손을 머리로 안으로 소리 지르면서, 자, 밖으로. 목소리가 불합격. 천천히. 자, 음악 좀 키워주세요. 네. 자, 우리 박수 좀 보내주세요. 박수. 자, 오른쪽으로 천천히 돕니다. 천천히 도세요. 천천히 돌아야지, 돌아야지, 돌아야죠. 자, 천천히 도세요. 천천히 도세요.